진짜 어색하구나 <laughs> 우리. 애써 이렇게 안 해주셔도 되는데. <laughs>
내가 그렇게 불편할까요? 내가 나쁜 걸까요?
서로 이렇게 해줘. 자, 발라라.
아, 이상해.
아, 진짜 기분 나쁘다. <laughs> 남정네서.
<laughs> 왜요?
아, 서로 알아가자 그러면.
그래요. 형 몇 살이세요?
너 어디 살아?
<laughs> 저 경기도 광주요. 형 어디 사세요?
나?
일산?
응.
저는 다 알잖아요. 저는 형한테 섭섭해요.
아니. 가족 관계 어떻게 돼?
저 누나 한 명에.
누나!
<laughs>
그래, 처남.
저 다 바른 것 같은데?
잘 발랐니?
네, 진짜 너무 이뻐요.
정말 이쁘다 이쁘다.
됐어, 새끼. <laughs> 아, 이렇게 쓰는 거야?
네.
아, 나 왜 거꾸로 썼네, 그러면? 또 궁금한 거 없어?
아, 저는 형을 다 알기 때문에.
그래?
네, 저는 알죠.
내가 그렇게 불편할까요?
아, 진짜. 진짜 어색하구나, <laughs> 우리.
아니.
애써 이렇게 안 해주셔도 되는데. <laughs> 나 이런 불편한 자리가 제일 건강하고. <laughs>
저 친척집 온 줄 알았잖아요.
사랑해.
사랑해요. 형 너무 잘생겼어요.
너 이뻐.
<laughs> 너무 매력있어요.
아, 고맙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미안합니다.
형, 어떡해요.
죄송해요. 이번엔 내가 먼저 시켜줄게.
그래요.
일로 와, 일로. 아유, 승환아. 누나가 있었으면 진작 얘기했었어야지. 내가 6개월 동안 좀 더 잘해줬지. 누나 성함이 어떻게 되신다고? 말해. <laughs>
그만하 울라고.
말하라고. 말해.
아, 잠깐만요.
새끼. 그렇게 당하고도 모르겠어? 말하라고. 말해. 말하. 형 다음에 저예요. 되도 안 되는 협박을 하고 있어. 잠깐만. 할까요, 형?
네. 형 아까 느꼈어요. 어? 어? <laughs> 아, 침 뱉었어.
지각 안 할 거야, 이제. 나 이제 일찍 일찍 다닐 거야.
아이고, 아이고 우리 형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, 뭐야 이거?
다 했어요.
아씨.
오늘 좀 친해진 것 같아요, 두 분? 그래요? 그럼 좀 더 <laughs>
뭐가, 저희 너무 친해요.
올려, 올려, 새끼. 올려, 올려.
<laughs>
우리 끝이에요?
네, 나오세요.
어휴.
수고하셨어요.
아, 나 수고했다.
비즈니스 관계.
Dingo.